부터 20절까지 말씀, 히브리서 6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주고 그 영혼을 너를 말미암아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은 자기 자가 더 큰 자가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의 같은 모든 일을 확정하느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의 보증하는 실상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소망을 소망하여 행하지 않을 자들에게 튼튼하기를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로 앞서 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13절부터 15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받았음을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16절과 17절 말씀에는 아브라함을 통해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약속은 자신을 두고 약속하신 것임을 강조하고 또 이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8절부터 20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소망과 위안이 됨을 밝혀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로부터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더 붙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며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자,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그 약속을 붙들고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떠나게 하신 다음 네 번에 걸쳐서 약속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창세기 12장 7절 말씀을 통해, 또 두 번째 약속은 창세기 12장 17장 5절부터 6절 말씀 통해 발견할 수 있고, 세 번째 약속은 창세기 18장 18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그 축복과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약속은 창세기 22장 16절부터 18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이 네 번째 약속은 지난 약속들과는 다르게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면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그 명령을 하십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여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2장 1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숫양을 번제로 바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이시죠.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자, 우리는 이 맹세라는 단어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약속이라는 단어보다 맹세라는 더 확실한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 13절 14절 말씀, 우리 본문 13절 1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아멘. 자, 이 본문 말씀에서는 맹세라는 단어가 두 번씩이나 반복되어 나옵니다. 즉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 즉 확정과 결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16절, 17절 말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소망은 하나님이 약속만 하신 것이 아니라 맹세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마지막으로 약속하셨을 때 분명히 자기 자신을 가리켜 이 축복은 내가 맹세하면서 주는 축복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그 약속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맹세까지 하시는 분, 무엇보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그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었고 우리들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본문 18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본문 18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불안과 염려 또 근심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에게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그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두 번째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신 그 맹세입니다. 아브라함을 보면 그는 분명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약속과 맹세를 받게 된 그 이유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본문 15절 말씀에 잘 나타나 있죠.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자, 아브라함이 첫 번째 그 명령과 약속을 받았을 때에 그의 나이는 75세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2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그의 나이는 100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성취하기까지 그는 인내하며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다렸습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 아브라함이 실수도 하였지만 그래도 아브라함은 수많은 세월 동안 자신과 싸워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 약속, 맹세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나와 있듯이 오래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오래 기다리는 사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빨리 응답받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욕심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분명 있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정해놓으신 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 한 사람을 훈련시키는 것도 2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은 내 방법으로, 내 생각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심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됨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조급해하면 안 됩니다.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을 이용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의 그때를 묵묵히 기다리면서 더욱더 오래 참고 기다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시는 그 일을 진행할 때 그저 우리는 믿음으로 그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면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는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그 소망의 내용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본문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자, 이 말씀에서 영혼의 닻 같아서, 자, 우리의 인생을 바다의 항해로 비유하는 것처럼 히브리서 저자 역시 성도의 삶을 천국 향해에 비유하며 그 소망이 닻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망의 닻을 언급하는 그 이유는 당시 유대교의 거짓 가르침에 휩쓸려 뒷걸음치며 과거로 돌아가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히브리서 이 저자는 이들을 경계하며 소망의 닻을 내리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망의 닻은 무엇입니까? 성도에게 있어 소망의 닻은 튼튼하고 견고할 뿐만 아니라 휘장 안으로 들어가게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세상의 이 배의 닻은 바다 밑으로 내려서 배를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줌으로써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만듭니다.
성도의 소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흔들리지 않게 붙잡을 뿐만 아니라 하늘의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역할도 감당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 여러분, 이 세상의 험한 파도와 강풍에 휩쓸리지 않고 천국을 향해 나아가길 원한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잡고 약속의 본체이신 그 예수님께 소망의 닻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면 영원하신 반석이신 우리의 소망 되신 그 주님이 어떤 풍랑에 휩쓸리지 않도록 견고한 팔로 우리들을 붙잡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 하나님의 그 맹세로 보증된 그 약속의 소망의 닻을 내림으로써 뒤로 나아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의 그 소망을 붙들고 천국을 향해 나아가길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또 듣는 것에 좌우되어 세상에 보이는 것, 그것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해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것들의 소망을 인내하며 기다림 속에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함으로써 주님과 함께 참된 기쁨을 누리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신 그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더욱더 깊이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더욱더 전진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동일하시고 변치 않으신 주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가 주의 전에서 또 영상을 통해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들과 그 맹세가 또 그 약속의 성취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일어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이 그 약속을 날마다 붙잡고 또한 그 소망을 붙들며 인내하며 오래 참으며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릴 때 더욱더 우리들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그 맹세를 붙들고 소망 가운데 주 안에 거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도 인내와 또 오래 참음을 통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묵묵히 기다리면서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또 소망의 닻을 주님께 내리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아뢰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아버지 앞에 다 모든 것을 내려놓으니 하나님, 당신의 때에 우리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